안녕하세요, 빵떡이입니다. 오늘은 피자스톰에 피자 메뉴로 준비했어요. 이거는 포펙트 피자라고 4가지 맛인데 88 페퍼로니, 빈틈없는철벽불고기, 아메리칸치즈, 허리케인 골드예요. 치즈 크러스트 추가하고 치즈도 추가했어요. 사이드 메뉴는 치즈오븐스파게티, 치즈스틱, 크림치즈볼, 이건 새우링, 새우튀김, 버팔로윙 이렇게 먹어볼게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빈틈없는철벽불고기 피자는 남편도 좋아해서 한 조각은 남편한테 줄게요.
Thank you.
잘 가. 치즈 스틱 먼저 먹어볼게요. 이게 멀리서 배달이 와서 좀 식었어요. 집 근처에는 없더라고요. 이번엔 소스 찍어서. 와, 진짜 맛있다. 새우튀김.
진짜 크다. 엑스라지 사이즈라서 피자가 커요. 음, 음, 맛있다. 와, 페퍼로니가 완전 가득 들었어요. 음, 음, 맛있다.
크림. 맛있다.
음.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